자, 오늘은 우리 우주가족 재하는 자고 유라는 까먹고 엄마는 속이 안 좋아요.
멀리.
자, 오늘 우리 우주가족은 속초에 놀러 왔습니다. 일단은 점심을 먹고 김영애 할머니 본점 그리고요.
그렇게 올라가는 거 들고?
설악산
어? 우와, 진짜 멋있다. 그지? 저 엄청 높은 산인데? 갈 수 있겠어?
어.
그래?
제 영차 영차 갈 수 있지?
영차 영차 갈 수 있어?
영차 갈 수 있지. 유라는
엄마는 못 가?
엄마도 가. 재아 갈 수 있어?
응.
잘 엄마 저기 올라가 있어.
아빠도 갈래?
그래, 아빠도 가자.
저기 뭐 엄청 높.
누가 거잖아 이거.
아니, 원래 재아 거였잖아. 아니면 여기 큰 숟가락 줄까?
여기는 김영애 순두부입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재야, 어때? 맛있어? 김치 한번 해줘라. 여기다 일로와. 일로와. 이거 맛있다.
유다 왜 밥 먹는데 움직여?
그러니까.
엄마, 엄마 맛있어요?
맛있어요. 비지, 비지가 진짜 맛있어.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네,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사실 제가 다 먹었어요. 재야,
물이다.
우리야.
음.
가자.
아빠 그 리모컨 어디 갔어?
어?
그 리모컨.
리모컨? 이거 갖다 주면서 바꿨어. 유라야. 신발 또 바꿔줬어? 꺼물, 꺼물. 이게 두 개야. 이렇게 해야 보이야. 이렇게 두 개.
이렇게.
<laughs>
이거.
아빠. 아빠.
아빠, 쿠키. 너 쿠키?
자, 여기 조금만 앞으로 나올 수 있어?
여기가 카페 긷이라는 곳인데 멋있어요.
그래서 뭐.
멋있는데 view는 이런 느낌 좋긴 한데.
엄마랑 사진 한번 찍고, 그거 진짜 이상하지? 둘, 셋, 찰칵.
찰칵.
사랑해요. <laughs> 찍어준 거.
제가 이번에 이걸로 찍어줄게.
자기랑 나를 따로로 만들었다.
엄마랑 아빠 여기 보세요.
네. 카페 긷이란 곳에 왔는데 아빠가 불평불만이 많아요.
엉망진창이네요 진짜. 카페 긷이 아니라
아, 이번에는 <laughs> 속초아이라고 불리는 속초의
속초아이.
엄마, 제가 토끼 인형 하나 사갖고 갈래.
새로운 관광지. 새로운이라고 하기엔 좀 걸리네.
토끼 인형. 고대 풍선 살래.
그래? 어, 어, 만지면 안 돼. 이따가, 이따가. 아, 우리 재아 풍선 사고 싶어. 풍선이 사고 싶어. 아이들을 유혹하는 이 수많은 풍선들. 제 아빠 손잡고 와.
제 아빠 손.
우와! <laughs>
가자 가자.
와, 바다다.
우와, 바다다.
고소래 고소.
<laughs> 속초여행. 샵 속초여행. <laughs> 재아, 여기 봐봐. 우, 유라야, <laughs> 유라는 얼음 됐어. <laughs>
속초. 가자, 저로 가보자.
이따가 재아야, 엄마가 볼게. 엄마가 볼게. 유라 보이려고 저 뒤로 가야 돼.
아, 뭐가지 아파.
재아, 내려.
하나, 둘, 셋.
아빠 먹고. 유라 손절.
유라, 유라 관장님, 유라 왕자.
에이, 자다가 깨서 울었어요.
신기하 불편해.
환영합니다. 속초아이입니다. 여기 매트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몇 분이세요?
저희 네 명이요.
네, 하나 건너뛰고 다음 관람차로 탑승 도와드릴게요. 탑승하겠습니다.
자,
양쪽으로 두 분씩 나눠서 탑승해 주시고 안쪽에 보이는 안전수칙 읽어주세요.
네. 우와, 좋다. 유라.
유라야. 짜자.
<laughs> 동절.
응. 유라 동절.
우와, 유라. 어, 흔들려. 흔들리지?
유라야.
안녕. 갈매 끼룩끼룩끼룩끼룩 끼룩끼룩끼룩끼룩.
할머니 보면.
갈매기 엄청 많지. 우와, 바다가 다 보이네. 여기가 속초야. 속초
어, 높이
자요.
해수욕장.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밑에 있는 아줌마가 어떡해?
아줌마.
자야, 뭐?
어, 소리가 난 거야 이거?
어떻게 알지 뭐?
엄마 지금 또 좀, 좀 무섭거든. 무서워할 것 같아. 벌써 살짝 노을을 지었어, 여보.
엄마,
음.
무서워?
잡아줘.
잡아줘.
제가 재밌어?
무서워. 흔들리지? 살짝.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가 봐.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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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유라야. 오, 어, 유라야. 우와, 유라야, 이거 딱 써갖고 유라야.
엄마, 어디 엄청 높이 올라갔어.
우와.
엄청 높이 올라가고 있어, 이거 봐. 우와, 올라가고 있지?
유라야.
우와, 저기 봐.
제가 좀 여기 의자 위에 올라가.
애기야, 움직이면 안 된다.
안 돼요.
애기 움직이면 안 된다.
안 돼요.
우와, 사람들이 엄청 작게 보이지? 파도도 많이 치고.
군인 아저씨, 군인 아저씨 저, 저기, 저기 대관람차 했어.
그랬어?
어, 보이네?
우리 차 안 보이지?
어, 높이 올라와서 그래?
우리 차 보여.
오, 높이 올라와서 그래. 어, 유라 잡아줘요.
응, 그렇지.
파도 친다. 파도 친다. 우와, 멋지다. 우와, 멋지다, 유라야. <laughs> 저기 배 크다. 저기 배 크다, 그지?
응.
아빠 뒤쪽으로 배 크다.
진짜 크다.
어, 돈 들어있어?
진짜.
엄마 왜 흔들려?
어, 바람이 많이 불어서 <laughs> 흔들려. 어, 문 닫아야지, 여기.
왜 문이 닫혔어?
우리 타고 가는데? 움직이고 있으니까 문이 닫히지.
왜?
자, 저기 산도 보여. 재아가 우리 같이 가자고 했던 산.
아이씨, 여기 에이드도 많이 있네.
그치, 산도 보이지? 재아, 어때?
좋아.
좋아? 조금 무서워?
어.
무서워?
아, 조금 무서워.
조금 무서워?
어.
어, 어, 코피나. 왜 그래?
머리 박았어.
어떡해. 진짜 아프지?
어, 아.
나도 지난번에 코뼈 부러진 줄 알았어.
아빠, 유라야, 이게 커피 터졌어.
우와, 재아, 우리 진짜 높이서 올라와서 내려왔어.
이거 유튜브 각인데.
<laughs>
엄마, 우리
어?
유라가 바깥으로 돌아야 돼.
지금 꼭대기야?
아니, 꼭대기에서 내려왔어. 저거 봐. 우리보다 더 높이 있는 대관람차가 있지.
됐어. 우와, 밑에 다 보인다, 이거.
밑에 다 보이지?
어.
확실히 바닷가라고.
이 분 되면 안 돼. 저 멀리 울산바위도 보이고 설악산도 보이고
이상한, 이상한 구름도 보이고.
이상한 구름도 보이고. 어떡해.
내려가고 있는 거야?
어, 내려가고 있어. 이제 내려가고 있어. 거의 다 내려와가.
유라야, 아빠 유라 때문에 큰일 났어.
움직이면 안 돼?
어디 움직이려고 싶은데.
버리고 와야겠네.
어, 갔다. 재아야, 엄마 옆에 와.
자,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찍고 있을게. 화장실 한번 갔다 와.
너무 좋아.
재아야, 어때?
버리고 올게.
어.
와.
재아야, 뭐 샀어? 아빠 뭐 사줬어? 어?
그치.
토끼 풍선. 우와.
엄마 거도 살 거야.
아니야, 엄마 건 안 사도 돼. 생각해줘서 고마워. 토끼 어디 갔어? 어디 가? 띠용. <laughs> 띠용.
이거 어떻게 하겠어?
여긴 라마다, 속초 라마다 호텔입니다.
토끼가 물 보고 어떻게 하겠어?
우리 재아는 토끼 풍선을 하나 얻어서 너무 행복해요.
토끼, 어, 물 보고 어떻게 하겠어?
유라야, 아? 반짝반짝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물 보고 어떻게 하겠어? 물 보고 어떻게 하겠어, 토끼가?
우리는 이십 층에 방을 배정받았고요. 속초 라마다.
따라라라따. 많은 유튜브에서 하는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야! 엄마, 손 씻을 거야.
토끼 안녕.
따라라라.
티비. 음, 깔끔하다. 오. 이게 아무래도 사진이나 이런 걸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보면 좀 좁으니까.
제가 손 씻었어.
화장실.
내가 나가볼래.
어, 엄마.
아빠,
우와, 바다뷰. 이거는 장재아가, 이 모습은 장유라를 괴롭히는 <laughs> 모습입니다. 사랑으로 다뤄주는 형아의 모습입니다. 유라 온다. 그러다가
찌지.
떨어져, 떨어져.
엄마, 아빠 어디 갔어?
어? 아빠 화장실. <laughs> 둘이 또 붙어있는 거야? 아, 귀여워.
찌지.
일부러 좀 높은 층을 달라고 그래서 일 층 왔어요. 태야, 좋아?
나가고 싶어요. 네.
뭐라고? 일 층 스타일이가 있다.
일 층 로비 아까 찍지 못했어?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로비가 이렇게 예쁜 트리가 이렇게 정 앞에 맞이해져 있어.
이거 탈 거야.
어.
엄마 이거 탈 거야.
재아는 회전문에 푹 빠져 있어요.
내가 엄마 이거 뭐야? 엄마도 타.
어, 얼른 앞에 보고 가.
앞에 앞에.
엄마 여기 있지. 앞에 보고 타세요. 까꾸.
오, 쟤야, 좀 타봐.
우와, 눈이다.
타지? 아, 타, 타.
재아 어디 가?
나 밥 먹어요.
어? 밥 먹으러 가?
어.
어.
바다에서 밥 먹을 거야?
바다에서 밥 먹냐고?
어.
바다 가까이 밥 먹을 거야?
거기 유람선도 있네.
야, 구경 좀 할 거야? 먹으러 갈 거다. 저쪽이 바로 바다. 여기가 수산시장 D구역. A, B, C, D 구역 이렇게 나눠주면서 노량진처럼 이렇게 양쪽으로. 그리고 나중에 이제 튀김 가게들이 나오는 순서예요. 아, 내일은 대게 먹을 거고 오늘은 회를 먹을 건데. 우와.
엄청 큰 물고기. 이거 기다란 물고기.
어?
방어, 방어.
기다란 물고기.
기다려, 엄청 큰 물고기지? <laughs>
이거 아니야.
아. 우와, 대박. 우와.
쥐치, 방어, 방어, 이건 자연산 방어 오만.
우와.
다 오만 원.
왜 이렇게 싸게,
포장도 해드리고 여기 앉아 드시고 가셔도 되고. 하나 떠가지고 가요.
왜 이렇게 싸게 주세요?
게도 있고, 요 멍게까지. 손님 없어 많이 드린다, 삼촌.
<laughs>
내 손 스마트폰
어서 오세요.
우와, 오, 네, 우와.
이모,
엄마 엄청 큰 물고기.
어, 엄청 큰 물고기.
저 이모, 이모 물고기.
<laughs>
저, 저 우리는 도대체 이렇게 팔더라고.
바구니로 파네, 저. 저기는 없었는데. 제 물고기가 너무 많나?
오징어가 있어요. 한 가지 쇠고기도 있고.
아니, 애 데리고 거기 어떻게 가요? 이랬는데 그 사장님이 애기 데리고 들어가서 먹으라 그래가지고 어, 제가 거기서 고기.
왜?
근데 거기 생, 생갈비를 팔아. 양념 안 한 생갈비. 생갈비를 애들이 구워서 먹는데 얘 엄청 먹은 거야 또.
생활이 맛있어.
생갈비 먹고.
붕장, 붕장어야? 이거를 구워서 줬는데 얘 <laughs> 그것도 엄청. 언니가 제안을 역시 먹을 줄 알아. 응. 태! 유라야 태.
오징어회랑 이건 방어고요.
나 젓가락 하나. 저 젓가락이야?
이건 방어회. 이거 요즘 철이래요. 그리고 오징어, 그리고 멍게, 자연산 멍게 이렇게 먹고 있어요.
하고 여기 있어. 엄마가 뜯었어. 이거는 새 건데.
술은 오십 세. 짠.
우리 이쁜 아들.
제아 밥.
엄마 생선구이 오면 생선 바로 발라줄게. 이제 생선 잘 먹으니까. 미안해. 늦어서 배고프지? 아와와.
빌린.
사랑해.
자, 아이들 먹을 생선도 주문을 했고요. 생선구이는 만 오천 원.
여보, 저기 유모차에 앉혀도 돼, 이제 먹으니까.
일단 앉혀볼까요?
아니면 요 의자에 조금 뒤로 빼서 앉혀도 자기가 다리를 툭 걸어놓으면 돼.